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서 25장입니다.
예레미야 25장 1절에서 14절까지, 예레미야 25장 1절에서 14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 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그리하여 여러 민족과 큰 왕들이 그들로 자기들을 섬기게 할 것이냐. 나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아멘.
오늘 3절 말씀에 보시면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는 체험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임한 말씀을 이제 백성들에게 전했는데 꾸준히 일렀다. 그러니까 23년 동안 하나님 말씀이 임했을 때 그걸 그대로 이제 잘 꾸준히 일렀다는 거죠. 근데 백성들은 이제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안 들었죠. 또 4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종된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보냈다 그랬습니다. 근데 백성들이 순종하지 않고 귀를 기울여서 듣지도 않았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꾸준히 전했죠. 꾸준히라는 말이 좀 강조가 되어 있는 것 같죠. 또 하나님께서도 선지자를 보내시는데 끊임없이 보냈다 그랬습니다. 근데 백성들의 반응은 꾸준히 끊임없이 듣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았다 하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꾸준히 전하는데 꾸준히 안 듣고, 또 하나님은 끊임없이 보내시는데 백성들은 끊임없이 안 듣고, 이렇게 이제 반응이 나온 거죠. 뭐 이렇게 되면은 사실 하나님도 그러시고 예레미야 선지자 입장에서도 맥 빠지는 일이 아닐 수가 없죠. 23년 동안 어떻게 보면 헛짓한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열심히 받은 대로 전했는데 꾸준히 끊임없이 듣질 않으니까 참 맥 빠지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그런데 그 백성, 우리 백성된 우리에게 꾸준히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근데 지금도 또 이 유다 백성들의 반응과 같은 이런 반응이 되풀이돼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은 꾸준히 끊임없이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백성들은 또 꾸준히 끊임없이 안 듣고 불순종하고 이런 어떤 맥 빠지는 일이 또 일어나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이 나를 살게 하고 복되게 하시는 말씀인 것은 분명하거든요. 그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꾸준히 들려주시면 나도 꾸준히 잘 듣고, 또 끊임없이 들려주시면 끊임없이 또 잘 듣고, 이렇게 좋은 반응, 하나님께 좋은 반응을 통해서 순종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잘 듣고 순종해서 복을 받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국의 이제 철학자 중에 노자라는 사람이 있죠. 그분이 다섯 가지 소리는 사람의 귀를 멀게 한다. 뭐 이런 소리는 사람의 귀를 멀게 하고, 또 이런 소리는 사람의 귀를 멀게 하고, 이제 다섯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 의가 가득한 사람 있잖아요. 내 의가 가득한 사람, 뭐 교만한 거죠 사실. 그런 사람은 남의 말을 듣는 귀가 멀어버립니다. 남의 말 잘 안 듣는 사람 보면 자기 의가 가득해서 그렇다는 거죠. 근데 그게 심하면 하나님 말씀에도 귀를 닫아버리게 돼요. 내 의가 너무 강하고 내가 너무 교만하고 하면 하나님 말씀도 안 듣습니다. 내가 옳으니까, 내가 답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순종이 안 되는 것이죠. 영어로 보면은 순종이라는 영어 단어는 듣는다라는 의미의 라틴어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잘 들어야 순종이 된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잘 들어야 순종이. 우린 순종, 열심히 순종하자 하는데 그 순종을 잘하려면 일단 잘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잘 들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내 마음에 내 의와 내 교만을 버려야 잘 들을 수 있고 순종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한 번씩 보면 정말 절대로 하나님 안 믿을 것처럼 보이던 사람이 있어요. 막 말도 안 듣고 고집대로 살고. 근데 그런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으로 변화된 이런 경우들을 보게 되는데, 그 과정을 보면은 제일 먼저는 그 사람의 그 높아진 마음이 낮춰지는 어떤 일이 발생을 반드시 합니다. 어떤 계기로 어떤 사건이 하나 생겨가지고 어떤 일이 생겨서 하나님 만들어 주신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의 높은 마음이 낮춰져요. 그럼 그때부터 하나님 말씀이 들려오는 거예요. 그럼 그 말씀이 들려오면 그 사람이 듣고 은혜를 받고 순종해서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순종해서 복을 받는 사람이 되려면은 먼저 내 안에 높아진 마음, 내 자기 의가 있는, 내가 답을 가지고 있고 내가 옳고 하는 이 마음, 하나님 앞에 높아진 마음이죠. 그걸 깨뜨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다른 사람의 말도 안 듣고 심지어 하나님 말씀도 안 듣습니다. 듣는 척은 할 수 있지만 아무리 하나님이 끊임없이 꾸준히 말해도 뭐 들려오긴 했지만 그대로 살지는 않습니다. 내 의가 강하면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내 안에 있는 내 자기 의, 교만, 높아진 마음들 이런 것을 깨뜨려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귀를 회복하고 순종해서 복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5절에 보시면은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러십니다. 뭐 돌아오라고 하신 이유는 뭐 뻔한 거죠. 잘못된 길로 나갔으니까 돌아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달리기 하는 선수들 보시면은 뭐 이렇게 좀 뭐 10,000m나 뭐 이런 좀 멀리 뛰는 선수들은 중간에 막 섞여서 뛰기도 하지만 단거리라든지 뭐 이런 계주를 한다든지 이렇게 보면은 자기가 달려야 될 길이 있어요. 그 트랙이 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으면 그 안에서만 달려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걸 벗어나면 이제 실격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벗어나려고 하면 이제 바로 다시 들어와서 자기 길로 달려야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 백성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벗어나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 믿음의 길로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데 거기서 벗어나면 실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또 방향이 또 엉뚱한 데로 가도 돌아오라. 그죠? 영 엉뚱한 데로 가서 헤매고 있으면 하나님 돌아오라 그러시죠. 그리 가지 말아라. 왜냐하면 거기는 복된 길이 아니기 때문에 돌아오라고 하시는 겁니다. 유다 백성들은 곁길로 많이 벗어났어요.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하는 대로 계속 가는 겁니다. 그 길이 바로 6절에 보면은 다른 신을 따라다니는 거죠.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다른 신을 따라다니는 것. 근데 하나님은 그 다른 길로 가는 것에 대해서 그 악한 길이다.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길로 가는 건 악한 길이다. 또 그 악한 길로 계속 가는 것을 또 악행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과 함께 걷는 길로 가지 않고 내 고집대로 또 내가 하나님보다 좀 더 소중히 여기는 어떤 가치를 붙들고 그 길로 자꾸 가게 되면은 그건 악한 길로 가게 되는 것이고 악행을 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로 가면 우리가 복을 받는 삶 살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루하루 살면서 매일 좀 나를 내가 걸어가는 길의 방향과 내가 이 걸어가는 길이 어떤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한참 1년, 뭐 5년, 10년 있다가 한 번씩 살피면은 많이 벗어나 있으면 돌아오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좀 돌아보는 생활을 해야, 그래야 조금 이렇게 넘어지려고 한 건 세우기 쉽거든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늘 오라고 하시는 방향으로 함께 걸어가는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9절에 보면은 유다 백성들이 듣기에 좀 많이 거북한 표현이 나옵니다. 유다 백성들이 듣기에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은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이러십니다. 하나님께서. 좀 유다 백성들이 죄는 많이 지었지만은 좀 괜히 좀 배신감 느끼지 않겠어요? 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보고 이제는 종이라 안 그러고 저 느부갓네살 보고 종이라 그러시네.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는 말씀이죠. 근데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잘 믿어서 그랬겠습니까? 그건 아닙니다. 이 표현은 이방의 어느 나라도, 이 전 세계 어느 나라 왕이나 어떤 누구라도 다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누구도 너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의만의 하나님이 아니고 온 세계 모든 나라 모든 자들의 왕이시다. 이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내가 얼마든지 이 느부갓네살 같은 사람도 내가 내 뜻대로 들어서 쓸 수 있다. 이걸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유다에 대한 어떤 심판의 도구로 쓰신 거죠. 12절에 보시면 70년 동안의 바벨론 포로 생활이 끝나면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과 그 나라와 땅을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실 것이다. 이런 말씀하십니다. 뭐 지금 내 종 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이러셔서 또 그 사람이 와서 또 이스라엘을 이겨버리니까 뭐 그 대단히 뭐 선하고 뭐 복받을 사람인가 생각하지만 그거 아니라는 것이죠. 내 백성들을 정신 차리게 하는 일에 도구로 쓰신다, 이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느부갓네살, 바벨론 이런 데는 자기들의 죄 때문에 심판받는 건 또 따로 있어요. 근데 지금 백성들 정신 좀 차리게 하기 위해서 이 느부갓네살을 사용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 유다 백성들 입장에서는 그럴 거 아닙니까? 야, 어떻게 하나님 백성인 우리는 포로로 끌려가고 저 사람은 저렇게 강하고 잘 될까? 이상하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 뭐 악한 사람들, 또 세계적인 어떤 강국이나 어떤 강한 어떤 뭐 지도자들이나 권세자들 이렇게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더 강하고 더 잘 되는 뭐 이런 것들을 볼 때 참 속상할 때도 있거든요. 하나님 믿는 나는 좀 초라한 것 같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잘 되는 것 같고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속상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때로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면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렇지 않은 힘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 세워서 뭔가 일을 하실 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마지막이 되면 어떻습니까? 마지막이 되면 하나님 앞에 정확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 것과 그렇지 않은 것 나눠서 정확한 심판, 공의의 심판은 하시는 날이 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지금 잘 된다, 강하다, 뭐 이거 부러워할 거 없다는 거예요. 나중에 그 심판이 반드시 오게 되고 무너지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냐 하면은 그런 거, 뭐 어떻게 저렇게 잘 될까, 강할까, 부자일까, 뭐 복을 받을까 이런 생각, 부러워하는 이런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을 복을 쌓는 사람이 되라 이거예요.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때도 인정받을 복을 지금 쌓으라는 것이죠. 하늘에 쌓는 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하늘에서 받을 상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진짜 부자입니다. 그 사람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백성 된 것이 진짜 복이구나. 그죠? 누가 뺏어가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백성 된 걸 누가 뺏어가겠어요? 우리가 천국의 소유 시민 된 걸 누가 뺏어가겠습니까? 하늘에 쌓아놓은 그 영원한 복을 누가 뺏어가겠냐 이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 된 것이 진짜 복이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짜 복인 줄 알고 우리는 더욱더 열심으로 하나님 믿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만큼 귀한 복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 매우 연약한 자들이고 소망 없는 죄인들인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택함을 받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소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고 감사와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신 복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날마다 저희들이 헤아려 볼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순종하는 사람으로서 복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저희들의 마음이 높아지고 교만해져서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듣지 않는 이런 악한 모습이 있다면 깨닫게 해주셔서 마음을 낮추어서 하나님 들려주시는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코로나 사태가 좀 잠잠해지고 또 안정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 다음 세대를 위해 또 우리 사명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